사막 십 장 대리를 하냐? 그 저한테 그 카톡 보내신 분 채팅창으로 좀 얘기해 주실래요? 똥선 전방이에요. 전투방패로 사막 십 장. 야, 저거 빡세겠는데? 혹시 전투력이 어떻게 되세요? 사만 천오백. 한번 해볼까요? 무기만 바꾸면 충분히 깨지 않냐. 야, 너 임마 전방하는 사람 무기를 왜 바꿔? 어, 전투방패로 깨고 싶다 하잖아. 카리나 로켓펀치. 카리나 로켓펀치 어디서 많이 들어본 닉네임인데? 현재 장비가 그래도 어우, 희귀 목걸이가 없구나. 아, 전투방패가 구강 레벨이 오십칠? 자, 스킬 좀 다 초기화 때릴게요. 팔라딘에서 어비를 좀 바꿔보자. 에이치피 회복에 생흡. 아, 오, 어빌리티 화염정령. 역시 화염정령에, 하하, 이거 잘못됐어. 이 뭐냐면요, 오히려 얘네 이동속도 감소시키는 게 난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 냉기정령 똑같은데 보시면 얘는 이동속도를 감소시키고 얘는 그냥 화상이에요. 근데 받는 마법 피해 증가는 크게 의미 없으니까, 아, 일단은 첫 틀을 그냥 해볼게요. 여기서 이제 나올 때가 됐는데? 나와라. 갈렸다. 좀 맞으면서 돌아야겠다. 이동속도가 빨라가지고. 오우씨, 너무 아픈데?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아, 형님! 왜 이렇게 아파? 어이. 야, 죽었다, 이거. 잠깐만. 야! 야, 잠깐만. 변수인데? 다시 한 번 더. 아, 이거 처음에 얘네를 좀 죽이고 시작하자. 좀 마리수를 좀 줄이고 시작해야지. 한 마리 죽였고. 자, 어! 잠깐만. 한 마리 줄이면 뭐하냐. 너무 아픈데? 아, 왜 돌아와? 아, 잘못됐는데? 아, 뭔가 잘못됐는데? 배리어 한번 딱 쓰고, 쉴드 빵! 여기에 범위 빵! 너 이동속도 한번 싹 먹어주고, 범위 빵! 아, 아니에요. 아, 오기 생기네. 기다려봐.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기다려봐. 안정적으로 돌 것 같은데, 이제. 자, 여기다가 범위 빵! 아, 얘도 졸라 단단하네. 몇 대만 더 때리면 이제 깨거든요. 자, 임마는 범위 빵! 왜 이렇게 딜이 약하냐? 다음 턴 돌아오면 끝났다. 왜 끝난지 알아요? 자, 이렇게 스킬 써주고 살짝 돌아가는 척 하면서, 자, 여기서 범위 빵!
끝났죠? 누가 봐도 끝났죠? 게임 쉽죠? 쉴드 써주고. 자, 여기서부터는 빵! 맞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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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딜. 어때? 형님 봐봐요. 극강의 컨트롤 봤지? 자, 이러면 이제 잡으면 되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근거리 애들 나올 거거든요. 아, 여기서부터는 그냥 편안하게 잡으면 돼요. 하, 얘네 또 돌아야 되네. 아니, 제가 컨트롤이 안 좋아 보여도요, 저는 이렇게 보스 잡고 메인캐 깨는 컨트롤 누구보다 뛰어납니다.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했던 거를 가능으로 만들어주는 남자예요. 이제 골렘 다섯 마리, 네 마리 남았고. 자, 이제 보스 나올 거거든요. 보스야 뭐. 보스야 수월해요. 그냥 장판만 피하면 돼. 이게 사실 시간 제한이 있었으면 깨기 힘든데 시간 제한이 없어서 아다리도 잘 맞은 것 같아요. 끝났죠? 네. 자, 요렇게 이제 끝났기 때문에 잡몹만 이제 잡으시면 됩니다. 어, 잡몹만 잡으시면 되고, 요건 죽지 않게 제가 마을로 귀환을 시켜놓고, 잡몹 잡고 이제 뚱물약 구매하시면 됩니다. 캐릭터 리스 할게요. 근데 쉽네. 사막 십 장이 뭐 어려운 게 아니네요. 쟁보다 힘들게 하신다. 아, 무슨 소리야. 저 방금 손가락 하나 갖고 했어. 손가락 하나 갖고 움직이면서 아, 막 잠 올 뻔해가지고 한 손은 담배 피면서 한 손은 움직이기만 하고 너무 쉬웠어. 아, 전방도 세레니티 안 들어도 깰 수 있다 이거죠.